맨발로 가는 거 찍는 중.
아이고 아프다 이건.
맨발로 가는 거 찍는 중. 오! Oh my God. 맨발 숲길이 진짜 맨발로 가는 줄이야. 여긴 좀 아파. 아! 따! 진짜 맨발로 가는 줄은 처음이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왕뚱티비의 왕뚱입니다. 제가 오늘 학교에서 축령산을 왔는데요. 축령산에 맨발 숲길이 있길래 교장 선생님이 맨발로 가도 돼, 가면은 건강에 좋다고 해서 정말로 맨발로 가는 중입니다. 방금 목소리는, 지금까지의 목소리는 제 목소리만 신경 써도 되고요. 지금 저 형도 가고 있어요. 하지만 저보다 높은 준서 형이라는 형이 있는데 그 형은 맨발로 가지 않고 있어요. 저보다 동생도 하고 있는데, 저보다 동생도 맨발로 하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제 형은 안 하네요. 저 할머니들한테 인사 좀 할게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카메라가 좀 많이 흔들렸어요. <coughs> 발이 좀 아주 아프거든요. 제가 신발 여기 증거 여기 들려있고요. 참고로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는 진짜 아까도 찍긴 했는데 계속 이상하게 됐기 때문입니다. 이번엔 제 얼굴은 안 나올 것 같아요. 맨발 스키 이거 맨발 끝나는 대로 제 얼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 돼. 아니요, 얼굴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지금 맨발 숲길이 좀 길어가지고 이렇게 오래 찍지 못해도
야 이제 멈춰.
그래도 조금 좀 이따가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뿅.
편백나무.